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툰 네트워크샵에서 구입한 위베어베어스 럭키박스를 개봉해보겠습니다. 씨엔샵에서 십이월 사일부터 삼만 원에 판매했고요. 최대 팔만 원의 상품이 들어있습니다. 요즘 당첨운이 괜찮아서 왠지 잘 나올 것 같은 기분인데요. 김칫국 드링킹이었네요. 박스는 위베베였으나 그 구성품은 심히 어탐이었습니다. 저는 어드벤처타임과 위베어베어스를 동등하게 사랑함으로 만족합니다. 첫 번째는 비모 액정 클리너예요. 극세사 재질로 핸드폰 액정 닦는 용도입니다. 두 번째는 제이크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세상 따뜻하게 입은 제이크 뒷면에 카드를 쓰면 됩니다. 뒷면에 글쓰기 아까우니까 그냥 제가 가지려고요. 다음은 어탐 크리스마스 가랜드입니다. 오너먼트 열한 개를 연결하는 끈이 동봉되어 있어요. 이렇게 구형을 하나하나 뜯어줘야 합니다. 귀여운 비모도 들어있습니다. 어탐 캐릭터들은 모두 하찮게 생겨서 좋습니다. 그러면서도 캐릭터 디자인은 다양하고 복잡해서 매력이 있어요. 끈을 구형에 잘 끼워주면 되는데요. 끈이 뒤로 들어가게 넣어야 합니다. 제각각 크리스마스 옷 입은 모습이 너무 귀여운 가랜드예요. 다음은 비모 다이어리입니다. 환한 미소의 비모 케이스도 포함되어 있어요. 뒷면에 스티커도 숨어 있습니다. 핀과 제이크, 비모 버블검 이런 작고 귀여운 캐릭터 스티커가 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은 평일에 빨간 날이 팔 일밖에 안 되는 거 아시나요? 다이어리 내지를 자세히 보여드리면 중간중간 컬러풀한 삽화가 들어있고 페이지마다 디자인이 달라서 쓰는 맛이 있습니다. 저는 어탐의 비모가 나왔지만 위베어베어스 다이어리 상품도 판매 중이더라고요. 다음은 어탐 달력입니다. 정말 빨간 날이 거의 없어요. 귀엽고 장난스러운 캐릭터들을 보면서 힘을 내야겠죠. 뒷면은 캐릭터 일러스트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어탐은 블랙 코미디 성격의 판타지 애니메이션인데요. 귀엽고 해괴하고 약반 병맛 애니가 보고 싶으시다면 추천입니다. 다음은 위베베 판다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삼형제 중 둘째로 주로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소심하고 감성적이고 작고 소중한 판다예요. 봉투에 귀엽게 쏙 넣어줍니다. 저는 크리스마스 카드만 두 개가 나왔네요. 위베베 탁상용 미니 배너입니다.
위베베 핑크 버전도 있고 어탐 제품도 판매 중이더라고요. 조각들을 분리해주고 군형에 맞춰 끼워주면 됩니다. 똥손들도 만들 수 있어요. 귀여운 것으로 쓸모를 다한 제품입니다. 위베베 그리즐리 핫팩이에요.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돌리면 삼십 분 정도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아주 보들보들한 부드러운 재질이고요. 아로마 향이 납니다. 아이스베어 판다 핫팩도 판매 중이더라고요. 위베베 그리즐리 하트 덜덜이 인형입니다. 아주 보들보들한 재질이라 쓰다듬어주면 기분이 좋아져요. 저는 다행히 깨끗한 제품이 왔는데 손이나 배에 빨간색 이염이 있는 경우도 있다 합니다. 하트를 당기면 부르르 움직인다고 해요. 아주 귀엽네요. 위베베 인형은 기본 인형, 꿀벌옷, 산타 망토 등 다양한 버전으로 판매 중입니다. 마지막은 초면인 스티븐 유니버스 엽서예요. 럭키박스 상품의 가격 총합은 육만 천구백 원이네요. 삼만 원짜리 럭키박스에 육만 원짜리 상품이면 제법 성공이죠? 여러분도 럭키박스 구매하시고 행복 얻으세요. 취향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